차별화된 공간감과 압도적인 서비스 면적으로 설계된 113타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3타입은 108타입과 마찬가지로 5bay 맞통풍 3면 개방 설계가 적용돼 서비스 면적이 넓어 남다른 공간감과 수납 공간이 제공됩니다. 또한 다용도실 dual way 동선을 통해 현관에서 주방으로 바로 이어지는 설계를 적용해 가사 동선이 개선돼 일상을 편안하고 쾌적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113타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넓고 깔끔하게 설계된 현관 바닥은 대형 사이즈의 이태리산 포세린 타일 바닥과 친환경 소재의 가구, 벽 판넬로 마감이 됩니다. 입구에서부터 고급스러운 느낌을 숨길 수가 없죠. 신발장은 조명형으로 설치돼 은은한 느낌을 줄 뿐만 아니라 온 가족 사계절 신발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설치돼 있고요. 하부를 띄어서 매일 착용하는 일상화를 보다 편리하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수납이 골치 아픈 우산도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게 신발장 안에 우산 수납 액세서리도 설치해 놓은 빌리브의 센스도 돋보이네요. 현관 쪽에는 워크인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 역시 대형 사이즈 이태리 타일로 마감되는데요. 문은 하프 미러를 사용해 개방감을 확보함과 동시에 거울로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집니다. 내부에는 공간이 넉넉해서 자주 사용하고 부피가 큰 생활용품을 깔끔하고 편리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높이 조절이 쉬운 시스템 선반까지 있으니 수납 공간에 있어서는 크게 걱정할 게 없겠죠. 현관에는 슬라이딩 현관 중문을 설치해 프라이버시 보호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현관 벽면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어 외출 시 세대 내 대부분의 조명을 한 번에 제어할 수 있고요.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가능해 보다 편리하고 스마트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친환경 판넬로 마감된 복도 아트 월이 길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복도부터 거실까지 이어진 천장에는 picture rail을 설치해 못질 없이 그림이나 액자를 마치 갤러리처럼 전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 침실 도어가 문선이 없는 히든 도어로 설치가 되며 바닥은 광폭 텍스처 원목마루로 마감됩니다. 높은 천장고도 정말 눈에 띄는데요.
빌리브 루센트는 세대 타입이나 층에 관계없이 전 세대에 타사보다 30cm 높은 천장고를 적용해 공간감과 개방감을 확보했습니다. 113타입 복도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에 대형 팬트리가 위치합니다. 복도 팬트리 내부에는 높이 조절 시스템 선반이 설치되어 있고 청소기와 같은 가전을 보관할 수 있게 콘센트 또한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공용 욕실입니다. 타사 대비 30cm 높은 천장고가 적용돼 우리가 기존에 알던 화장실 같지 않게 공간감이 살아있지 않나요? 욕실 벽면과 바닥은 대형 이태리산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고 리니어 라인 조명을 적용해 은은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을 연출했습니다. 오픈형 수납 공간이 있는 욕실장을 설치해 공간 활용도 또한 높였으며 욕실장 내부에는 매립형 콘센트가 설치돼 문을 닫고도 전기 제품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비데일체형 양변기가 설치되고 이태리 이스베아사의 블랙 세면대, 세련된 매트 블랙 마감의 이태리산 파포니 수전, 그리고 파손 시 비상 기능이 있는 디자인 샤워부스가 설치돼 더욱 고급스러운 분위기에서 만족도 높게 욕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욕실을 앞쪽으로 침실 2와 침실 3, 침실 4가 있는데요. 빌리브 루센트는 5bay 판상형 평면으로 모든 침실이 전면에 배치돼 채광과 조망 확보에 탁월하며 철제 난간대로 인한 시야 간섭이 없는 입면 분할 창호를 적용해 탁 트인 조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터치식 통합 스위치, hidden door, LED 조명, 광폭 텍스처 원목마루 또한 모든 침실에 적용됩니다. 일반적으로 두 군데씩 설치되는 콘센트도 방마다 한 개씩 추가로 설치돼 전자기기를 이용하실 때 더욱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3, 침실 4에는 넉넉한 사이즈의 붙박이장이 제공돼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 내부에는 거울과 다용도 수납거리가 설치돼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번에 보실 곳은 침실 1입니다. 침실 1은 가로 3.6m, 세로 3.7m 넉넉한 공간으로 구성되며 다른 침실과 마찬가지로 광폭 원목마루와 히든 도어가 적용됐고 퀸 사이즈 침대를 놓아도 충분히 여유롭게 설계됩니다. 침실 1 안쪽으로 약 5m 길이가 넘는 초대형 드레스룸이 위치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알루미늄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돼 더욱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며 조명 매립형 시스템 선반과 후면 친환경 판넬이 적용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선반의 높이 조절도 손쉬워서 용도에 맞게 편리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침실 1 드레스룸 옆으로는 건식, 습식, 분리형 욕실 2가 자리합니다. 건식 공간 전실에는 알루미늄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돼 파우더룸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넓은 세면대, 밝기 조절이 가능한 조명 거울, 그리고 펜던트 조명을 설치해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상하부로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제공되며 상부장에는 내부에 콘센트가 설치돼 문을 닫아둔 상태에서도 전자제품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다수의 유럽산 제품을 적용했는데요. 이태리 이스베아사의 세면대와 세련된 매트 블랙 마감의 이태리산 파포니 수전 등 마치 호텔 화장실에 온 것 같은 세련되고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욕실 안쪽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습식 공간이 마련되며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설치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공간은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113타입은 이면 개방형 거실로 개방감을 높였습니다. 일반 아파트보다 30cm 더 높은 전세대 2.6m의 천장고, 우물천장 적용 시에는 2.7m에 달하는 압도적인 공간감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거실에는 매립형 조명이 적용돼 공간감이 더욱 부각이 되고 사면 간접 조명이 설치돼 은은하고 안락한 분위기도 연출 가능합니다. 여기에 바닥은 광폭 원목마루로 시공되며 아트 월은 이태리산 대형 포세린 타일이 적용됩니다. 주방에서부터 거실까지 이어지는 천장은 우물천장을 적용해서 개방감과 공간감을 한층 더했고 상단에는 picture rail을 설치해서 못질 없이 액자나 그림을 걸 수도 있습니다. 거실 벽면 한쪽에는 월 패드가 설치돼 조명, 방범, 실내 온도 등을 설정할 수 있으며 엘리베이터 호출은 물론 기상콜, 그리고 에너지 모니터링과 제어를 한 번에 할 수 있어 편리하고 스마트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실생활의 편의를 생각한 차별화된 설계가 돋보인 빌리브 루센트의 113타입을 살펴봤습니다. 알면 알수록 정말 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신세계 빌리브의 세심한 배려가 돋보인 빌리브 루센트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